우리 상임회장 되시는 유영덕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하지 않고 행한 대가라고 하는 자의 말씀 증거해 주실 때 큰 은혜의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이렇게 변호사 목사님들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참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습니다. 참 부족하고 연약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썼는데 어제 아까도 우리 잠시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드렸는데 6시 한 19분에 해갖고 50분에 순서리 나가야 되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급작스럽게 제가 떠오르는 생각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잘 못 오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많은 이해 있으시기 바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내일을 모르는 안개 인생입니다. 생사화복, 기롱화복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4절에 보면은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고 그랬습니다. 인생길에는 순풍이 불 때도 있지만은 거센 풍랑이 몰아칠 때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물어보고 또 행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9장에서 마지막 절까지가 이제 주된 내용이 있는데 오늘 두 절만 이렇게 봉독을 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의 이 내용은 주민이 여호수아를 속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전쟁 중 기브온 사람들은 재치 있는 속임수를 들고 여호와 앞에 나타났습니다. 여호수아 9장 3절에서 6절을 보면은 그런 내용이 있죠. 그들은 곰팡이 난 싹과 떡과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 부대를 나귀에 싣고 마치 아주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들의 눈에 보이는 증거들을 보고 그들의 말을 믿어버렸습니다. 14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이 무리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이것은 단순히 양식을 먹었다는 뜻을 넘어서 그들이 가져온 물건들을 면밀히 검토하고 인간적인 판단으로 그 상황을 납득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아이성을 정복하며 군사적 능력과 판단력이 최고조에 달했을 그들이었지만은 영적인 분별력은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럴듯한 외모, 달콤한 제안, 확실해 보이는 데이터에만 의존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려 합니다. 세상의 유행이나 사람들의 의견이 성경적 원칙보다 더 설득력 있게 들릴 때가 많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전쟁터인 우리 삶에서는 눈에 보이는 것은 종종 거짓되거나 왜곡된 것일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잠언 14장 12절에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에 보면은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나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인간 사회에서는 우리 눈에는 이게 참 좋아 보이고 바른 길 같이 느낄 수 있지만은 사망의 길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2장 22절에는 보면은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고, 또 시편 146편 3절에 보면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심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10장 12절에 보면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그랬습니다. 이 여호수아 오늘 본문이 있는 9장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핵심적이도 비극적인 구절은 바로 14절 하반절입니다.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가나안 족속과는 어떤 화친도 맺지 말라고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을 신명기 7장 2절에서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방인처럼 보이는 기브온 족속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순간 마땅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할 결정적인 의무를 잊었습니다. 묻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제쳐두고 인간의 지혜를 우선한 불순종이었습니다. 그것은 죄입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보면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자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묻지 않는 것은, 기도 않는 것은 죄입니다. 그리고 역대상 10장 14절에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않은 사울을 죽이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것은 영적인 교만이며 모든 문제의 근원이 됩니다. 성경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잠언 3장 5절에 분명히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묻는 습관을 잃어버릴 때 사탄은 기회를 엿보아 우리의 삶의 틈새로 들어옵니다. 항상 사탄은 틈새를 노리는 것입니다. 그럴듯하게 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판단의가 흐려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족장들은 여호와께 묻지 않은 결과로 돌이킬 수 없는 조약을 맺고 맹세했습니다. 여호수아 곧 그들과 화친을 맺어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여호수아 9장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의 수종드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늘 예배에 하나님을 만났던 능력의 모세가 모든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랐었는데 여호수아도 그렇게 믿음이 있고 신실했습니다. 왜? 그는 항상 성막의 회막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생활했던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지만은 한순간에 이렇게 인간적인 외모로 보고 또 그들이 이렇게 화친하는 모습을 볼 때 그 꾀에 넘어가는 것이 봅니다. 이 사실 기브온 사람들의 속임수로서 조약은 탄로난 후에도 파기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이 맹세를 지켜야 했고 이로 인해서 기브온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남겨두어 훗날 사울 왕 시대까지 이스라엘의 큰 문제가 되었던 것을 우리의 사무엘 4하 21장 2절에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없이 내리는 찰나의 결정, 영적인 분별력 없이 맺는 세상과의 불필요한 약속들이 얼마나 큰 짐을 지게 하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 참 악의 영들이 이렇게 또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빼앗아가려고 하는 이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를 보더라도 얼마나 악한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살아오면서도 뭐 70대 중반이 넘어섰지만은 내가 보면서 이렇게 악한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해외 곳곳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영적 분별력이 있이 살려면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인간적인 계약은 당장은 이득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의 삶과 영적인 진보에는 족쇄가 됩니다. 급할수록 또 상황이 복잡할수록 혹은 너무 쉬워 보일수록 더욱더 무릎을 꿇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하고 안전한 길입니다. 여호수아의 실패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묻는 것이 모든 일의 시작이야 끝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승리는 그저의 뛰어난 군사장도 아니었고 언약궤와 함께 행진하여 하나님 명령을 순종했을 때 주어진 승리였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반드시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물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도 잠시 먼저 말씀드렸지만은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 그래요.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할 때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모세와 늘 함께했고 하나님께 구하는 모세의 모습을 배워 잘 알고 있는 자로서 모세의 수종자로 회막을 떠나지 않은 자였으나 여호와께 묻지 않은 이러한 큰 실수를 범했던 것입니다. 다가오는 우리 모든 삶들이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그 뜻을 분별하면서 그 뜻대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자신 있게 능력 있게 살아온 길이라도 내 경험과 내 지식으로는 온전하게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편 37편의 기자인 다윗은 5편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이루시라고 약속합니다. 남아있는 12월 금년 한 달도 또 2026년 새해도 기도로 시작하여서 기도로 마치는 우리 모든 회원사 대표님들 되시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태양이 다시 떠오르듯이 어김없이 새해는 밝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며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 우리를 범하여 대가를 치르지 말고 하나님께 늘 우리의 모든 삶과 계획하는 것과 나아가는 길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 올해 한 달을 앞두고 있습니다. 계획한 대로 이루지 못하고 실패한다 하더라도 2026년 새해에는 새롭게 믿음으로 결단하고 새로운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께 물으며 기도와 말씀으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시 시작할까요? 그 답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그 뜻을 알아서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옳은 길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하나님이 가시는 길을 따라가면 틀릴 수가 없습니다. 때론 그 길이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시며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을 통해서도 알죠. 성경에는 형통이라는 복이 인간 사이의 형통의 개념하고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입니다. 그게 옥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은 그것이 형통인 것입니다. 우리는 잃었던 길도 잠시 찾아야 되는데요. 하나님만 따라가면 가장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길은 안전하게 보여도 멸망을 기리는 것입니다. 멸망의 길입니다. 우리 사람은 그래요. 시행착오도 많이 겪을 수가 있고 온전한 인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보더라도 그렇고 정치 현황도 보더라도 출세했다고 좋다고 그러고 장관 냈다 뭐 예? 보좌관 냈다 뭐 하더라도 한순간에 사람 잘못 만나서 판단을 잘못해서 영원한 또 그 자리에 가지 않으면 못한 경우가 수없이 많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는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되겠고 또 믿음의 사람들, 기도로 하나님께 묻고 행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에 우리는 실패 없이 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생각은 끝이 있고 피곤하지만은 하나님께 대한 생각은 끝이 없고 오히려 새 힘이 솟아오릅니다. 우리의 눈을 전심으로 여호와께 향하고 뛰며 걸으며 찬양합시다. 오늘의 기적 바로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행한 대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여 금년 12월을 잘 마무리하시고 2026년 새해 하나님께 우리들의 모든 것 모든 일 묻고 아뢰며 응답받아 새해 축복의 새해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회원사 대표님들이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합시다.
아멘.
2026년 새해는 말씀과 기도로 일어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삶을 살며 살아갑시다. 어항의 물고기들이 아무리 부지런히 돌아다닌다 해도 누군가가 그 어항 안에 먹이를 주지 않으면 돌아다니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마음을 계획하고 작정하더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잠시는 역경이고 고난일 수도 있지만은 그의 길은 생명의 길이고 의의 길이고 옳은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묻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주시는 복이 완전한 복입니다.
아멘.
세상에서 주는 모든 것들은 잠시는 흥왕할 수 있어요. 얼마나 축복하는지 모릅니다. 저도 이제 그동안에 장관했던 분들, 또 청와대 비서실장 하셨던 분들, 주변에 대통령들 지난 사람들도 뭐 그 깊이 사귀지는 않습니다. 만나면서 느낀 것은 뭐냐. 한때 인물이고 그들도 실수투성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인간에서 하나님이 제일 행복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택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체가 최고의 사람이고 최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사람들이 책임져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물고기에 먹이 주야 그것이 마음대로 다니고 행복할 수 있는 것 마냥 이 세상의 복을 하나님께서 주셔야 일하는 것도 소망이 있고 열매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있는 것만을 살아갈 때 일시적으로는 성공하는 것 같고 출세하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 그 이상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것을 잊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말기찬감이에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감사로. 그래서 감사라는 것을 나는 어떨 때 축복을 하는 것은 어떤 생각이었냐.
데살로니가 5장 18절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뭐냐, 전제 조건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주셔서 복을 많이 내려주셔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먼저 감사가 선결 조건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셨기 때문에 나는 언제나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권능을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먼저 하나님 앞에 어떤 경우든지 먼저 감사부터 해야 결과가 기적도 일어나고 또 열매 맺고 결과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뭐 어디 취직했다, 뭐 성공했다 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먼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범사에 감사부터 해야 됩니다. 성경은 어디든지 먼저가 감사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고 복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면서 기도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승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인생길을 알게 하는 참된 안내자며 달려갈 목표이고 생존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어디 있든지 어느 환경에 있든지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사람을 보고 주변의 귀인들을 의지할 것도 없고 또 방백들을 의지할 것도 없고 우리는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가면은 비록 그 자리가 낮은 자리 같아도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가장 옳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생각하고 실패 없는 상황을 살지 않고 또 기도하는 그 보응의 대가를 치르지 않고 하려면은 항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모든 것이 참된 길이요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 알고 이 시간 이후에 더욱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모든 새 계획하고 목회의 방침이나 또 우리가 어른 사람마다 하시는 모든 사업들이 주 안에서 묻고 물으며 기도로 끝나면서 완전하게 세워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의 교만과 나태함 때문에 삶의 중요한 순간에 주님께 묻지 않고 저의 육신의 눈과 얄팍한 지혜만을 의지했던 지난날의 모든 잘못을 회개합니다. 주님, 작은 일 하나라도 주님께 아뢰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하시고 세상의 어떤 그럴듯한 제안 앞에서도 섣불리 결정하기 전에 무릎을 꿇고 주님을 음성을 듣는 귀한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의 분별력이 되어 주셔서 육신의 소리 대신 주님의 말씀만을 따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삶이 실수와 후회로 가득 찬 맹세의 짐을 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물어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함으로써 모든 일에 형통과 축복을 경험한 거룩한 생명들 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